네, 설경구 씨부터 모시겠습니다. 네, 중앙에 서주시고요. 보통의 가족에서 이성을 지키려는 재환으로 분해서 강렬한 연기 내공을 보여주실 예정인데요. 왼쪽 끝부터 봐주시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베테랑 배우 설경구 씨입니다. 정면, 정면 아래쪽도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설경구 씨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왼쪽. 자, 마지막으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또 정말 놀라운 연기력으로 우리를 놀라게 하실 설경구 씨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네. 자, 다음은 장동건 씨를 모십니다. 보통의 가족에서 신념을 지키려는 재규로 변신을 했습니다. 자, 장동건 배우 보통의 가족을 통해 새로운 연기 변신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왼쪽 끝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의 청춘을 대표했던 장동건 씨가 이제 중후함을 대표하는데 너무 멋진 깊이 있는 손인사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깊이 있는 연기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죠. 왼쪽, 그리고 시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배우 김희애 씨를 모시겠습니다. 네, 보통의 가족에서 가족을 지키려는 연경 역을 맡았습니다. 영화 시리즈를 넘나들면서 믿고 보는 배우로 관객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배우죠. 왼쪽 끝부터 봐주시고요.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통의 가족 컬러와 완벽하게 일치하는 멋진 지금 스타일을 선보이고 계시는데요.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네, 우리 김희애 씨도 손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선 왼쪽, 그리고 정면 아래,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아함의 예, 김희애 씨입니다. 오늘은 예, 우리 히블리, 히오미. 네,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 자, 다음은 수현 씨를 모시겠습니다. 자, 보통의 가족에서 진실을 지키려는 지수로 분했는데요. 지수를 색으로 표현하면 화이트, 예, 백의 색깔을 표현하고자 했던 수현 배우입니다. 다채로운 매력으로 할리우드를 사로잡은 우리 배우 수현 씨가 이번에 보통의 가족을 통해서 한국 영화 정식 데뷔를 앞두고 있습니다. 왼쪽 끝부터 봐주시죠. 정면, 정면 아래쪽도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수현 씨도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아, 좋습니다. 자, 미소가 정말 일품이죠. 왼쪽 끝, 정면과 정면 아래 버킷리스트 1순위였던 허진호 감독님과 이번에 한국영화 첫 영화 데뷔를 앞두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수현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우리 배우분들 모두 모실게요. 김희애 씨, 네, 우리 장동건 씨와 설경구 씨, 네, 네 분 좀 가까이 서주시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시선 왼쪽부터 봐주시죠. 수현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네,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그리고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 분 보통의 가족답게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laughs> 자, 정면. 아, 엄지척으로 바꾸셨나요? 엄지척 한번 갈까요? 네, 좋아요. 네. 그리고 손하트로 바꿔볼까요? 네 분. 네, 좋습니다. 하트 좋아요. 시선 왼쪽. 수현 씨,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편하게 하트. 네, 왼쪽 끝. 그리고 정면. 자, 하트와 함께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보통의 가족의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자, 이 자리에 디테일의 장인 허진호 감독님 모십니다.
네, 감독님. 자, 이제 조금만 가까이 서셔서요. 좋습니다. <laughs> 네, 가까이. 아, 버킷리스트 쪽으로 가셨군요. <laughs> 자, 왼쪽 끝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독님 몸을 살짝 틀어서, 아, 센터를 맞출까요? 자, 지금 여기 스티커가 센터입니다. 감독님도 함께 가주시고요. 네, 김희애 씨가 거기 서주시면 되고, 다섯 분 조금만 가까이, 예, 서셔서 감독님 몸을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그리고 오른쪽 설경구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정면 아래쪽. 자, 다섯 분 파이팅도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보통의 가족 파이팅! 아, 너무 좋은데요. 자, 그리고 저희가 준비한 포토 판넬이 있거든요. 포토 판넬을 들고 마지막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2024년 최고의 문제작 보통의 가족 올 가을 10월 극장 대개봉. 자, 판넬을 살짝 틀어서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번에는 설경구 씨가 몸을 틀어서 오른쪽을 먼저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면을, 시선은 정면 아래쪽 먼저 봐주시고요. 그리고 정면을 봐주시고요. 다 같이 파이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쪽 손으로 드시고, 네, 보통의 가족 파이팅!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다섯 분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영화 보통의 가족 웰메이드 제작 보고에 함께 했습니다. 올 10월에 개봉을 앞두고 있는 2024년 최고 <laughs> 너무 좋네요.
형.
예. 말씀하시려고 그랬어요, 설경구 씨?